출발. 출발합시다. 아, 연말 느낌이 나네 벌써. 이번에는 엄마랑 같이 가는 마카오 여행인데요. 제가 사 년 전에 마카오 갔다가 너무 좋아서 아, 여기 엄마랑 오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코로나 시기 때문에 드디어 가게 됐네요. 이제 비행기 타기 오 분 전입니다. 얼른 타고 가볼게요. 도착했어요. 도착. 갑자기 봄이 됐어. 겨울에서 봄이 됐어. 이야, 우리 호텔이다. 우리 호텔. 어, 분수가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다. 리셉션이. 와, 진짜 예쁘네. Oh my God. Oh my God. 어머. 욕조 있고요. 아로마 테라피였어. 좋아. 다 아로마 테라피였어. 이거 향 진짜 좋은데. 짱이다. City view인데도 이게 corner room이니까 에펠탑을 볼 수 있네요. 너무 좋다, 진짜. 런던어도, 런던어도 한눈에 보이고요. 저녁에 view가 너무 기대된다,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 에펠 오브 마카오. 우리 호텔입니다. 너무 이쁘죠? 이 런던어는 예전에 왔을 때 없었던 것 같은데 처음 보는 것 같고, 음, 지금 씨오디에 가가지고 셔틀 타고 마카오 반도로 가려고 합니다. 육포 사 먹으러 가야지. 마카오 반도로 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옥수동 한남동 그쪽 같아.
<laughs> 옥수동 한남동 같대. 너무 웃기다. 마카오. 여기는 마카오 반도에 왔고요. 우리는 그 벽만 남은 성당이랑 육포 사러 갈 겁니다. 음, 여기도 이제 크리스마스 준비하나 보다. 우와, 크리스마스 아직 준비 중이네. 아쉽다. 진짜 유럽 같아. 여기는 길이나 이런 게. 와, 사람이 진짜 많아요. 진짜 진짜. 와, 사람 진짜 많고요. 여기서 사진 찍기 진짜 헬이야. 다 가려. 예쁘다. 예뻐요.
Umayaw na sa baba. Nangayaw na.
오, 계속 추가돼.
Hindi kinuha ni Nangayaw na nga.
우리는 요거 샀어요.
Huwag na, pasok. Okay. Mangayaw din ako dyan.
삼십팔 달러짜리.
Iyo. <laughs> Nangayaw na yung mga tindero. two five five. two five five daw, sir.
오, 맛있어.
two five five lang. May discount na yun, sir. No discount, ha? Oo.
이만큼 샀어요. 사 일 동안 맨날 맨날 먹어야지. 아, 여기가 내가 예전에 왔던 집인데 사람이 너무 많아. 바글바글해. 시식도 못하겠어. 너무 사람 많아서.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소고기인가 봐. 이 집이야.
역시 이 집이 맛있어. 근데 너무 많이 샀어 이미. 역시 이 집이 맛있네.
갖고 가지는 거.
역시 이 집이 맛있어. 여기서 사세요 여러분. 여기 여기. 아니 뭔데 여기 다 이렇게 줄 서서 먹는 거야. 나도 먹겠어. 아니 다들 이렇게 사진 찍으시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 이거. 나도 먹고 찍어야겠어. 으, 레몬이랑.
Then, so that I give you a guava.
어, 오케이.
Right, this guava.
아, <laughs> thank you. 예, 나 왜 갑자기 나 구아바 먹어, 먹어보라고 이거 갑자기 손에 이거 쥐어줘 힘들어 죽겠네. 짠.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지금 막 축제하는데 너무 궁금하다. 진짜. 어, 근데 뭔가 엄청난 것 같아. 몇 시까지 하는 건지. 내일도 하고 근데 십이월 삼일까지. 와, 진짜 커. 오. 초원이 왜 와, 여기. 백 선생님께서 여길 왜 와. 멋있다. 아니, 이거는 봐도 봐도 적응이 안 되네. 봐도 봐도 적응이 안 돼. 우리 집 스케일이. 참나. 우리 집 멋있죠? 너무 멋있지, 우리 집? 숙소 잠깐 들어갔다가 다시 분수쇼 보러 나왔어요. 에펠탑 of 마카오. 오늘 진짜 수십 번 보네. 일단은 베네시안 가가지고 에그타르트를 사서 좀 먹고, 그리고 윈팰리스 분수쇼를 보러 가려고요. 오늘 일정은 그 정도만 하려고. 아침에 새벽같이 일어났더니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나저나 런더너가 진짜 멋있네. 우선 여길 가셔야 돼요. 여기. 여기가 스팟이야. 여기를 꼭 가셔야 되는데 여기 가는 길이 좀 미로 같아. 베네시안입니다. 오랜만에 와도 너무 예쁜 건 여전하네. 이제 곤돌라는 안 하는 것 같네요. 오, 줄이, 줄이 이만큼 줄이 엄청나. 기다리고 있어요. 여전히. 목적을 달성하고 바로 이제 가는 길입니다. 분수쇼 보러 왔어요. 아니, 케이블카가 안 해서 너무 아쉽네. 케이블카에서 보면은 진짜 재밌는데. 음.